사회 문제 해결하는 착한 경제, 사회적 경제 리빙랩 시간입니다. 어, 얼굴 봐야 되는데 얼굴도 못 보고 계속 그러니까 동영상으로 수업을 진행해서 많이 안타깝지만 뭐 나중에 그러니까 어, 대면 수업, 첫 번째 대면 수업에 대한 부분 중간고사 전에 한번 만났으면 해서 일정을 한번 이야기 드리고요. 어, 간단하게 투표해서 제일 많이 오시는 날 이렇게 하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부분에 있어서는 그 팀별로, 아니, 개인별로 사회 문제에 대해서 어, 내가 심각하게 생각하는 어, 부분을 쭉 적어 보시라고 이야기 드렸고요. 이번부터는 이제 팀을 좀 구성을 해서 활동을 진행할까 합니다. 그러니까 오 인 정도 네 개 팀으로 구성을 좀 했으면 좋겠고요. 어, 이거는 최종적으로 팀 구성은 그러니까 어, 중간고사 전에 어, 미팅, 대면 수업 시간에 그러니까 최종 확정을 하는 걸로 하고요. 그, 가능하다면 그 전에 어, 네 개 팀으로 구성을 맞춰 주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어, 그러니까 중간고사를 끝내고 나서는 그 팀들이 모여서 다 취합을 하고 우선순위를 매기고 그 중에서 우리 팀에서 가장 심각하다고 생각하는 두 개의 과제를 선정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그거에 관련된 자료 수집하고 그것을 해결하는 방안들을 찾아가는 것들 함께 고민해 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 뭐 성적을 안 매긴다는 부담감은 없지만 해결, 그러니까 진행해야 될 과제, 제출해야 될 과제들이 있다라는 것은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어, 앞에서 이야기했는데요. 대면 날짜를 일 차 대면은 시월 사일 뭐 아침부터 저녁까지, 나 시월 십일일 토요일이죠. 오후 두 시까지 제가 수업이 있습니다. 이후에. 그러니까 사 일은 뭐 아침이든 저녁이든 상관이 없고요. 십일 일은 오후, 아니, 오후 두 시 이후에 가능하니까 요때 이제 이후에 이 차, 삼 차 대면 수업에 대한 것들도 논의해보고, 그리고 저희 이번 수업, 어, 교양 수업에 봉사시간 열다섯 시간을 함께 제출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것에 대한 것도 논의해보는 시간들을 가져볼까 합니다. 그래서 조금, 음, 조금 고민해서, 그러니까 가능한 날짜 두 시간 정도 수업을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부분이니까 그거에 대한 이야기들 꼭 뭐 학교에서 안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어, 제가 있는 어울림센터도 괜찮고요. 아니면 어, 인원이 이십 명 정도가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면 어디라도 괜찮으니까 보고 해서 같이 논의해서 잡아주시면 어, 일 학년 대표님이 좀 공간을 해서 잡아주시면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까지는 국가에 대한 이해에 대해서 이야기를 쭉 했었습니다. 최초의 국가, 어, 국가가 과연 정의로운가에 대한 이야기들을 쭉 풀어나갔었고요. 그 초기 국가 형태인 플라톤의 국가, 그 이전에 부족 국가, 도시 국가에 대한 이야기들을 쭉 해나갔 했었습니다. 기억이 나시는지 모르겠어요. 그 안에 뭐, 어, 저한테 이제 만나실 때마다 이야기하시는 분 중에 한 분이 베버 이야기도 하시고, 어, 이야기 나시, 생각나시는 분들이 조금씩 있죠. 국가의 기원은 신의 뜻이 아닌 인간이 가진 기본적인 욕구를 토대로 설명을 하기도 했고, 인간의 필요에 의해서 그리고 생존에 의해서 어, 그러니까 국가가 만들어졌다라는 부분, 인간의 욕망도 더 세분화되고 하면서 더 다양한 형태의 어, 국가의 역할에 대한 부분들도 이야기했다. 그리고 근대 국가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국가의 기능은 구성원 간의 대립이나 갈등을 완화시키면서 사회적 통합을 이루며 사회질서를 유지하고 외부의 침입으로부터 안전을 지키는 것이 있다라는 부분이고요. 영국의 이야기, 프랑스의 이야기, 독일의 이야기들을 했습니다. 그리고 뭐 근대 국가에 대한 이야기 보면서 장보댕의 근대 군주 주권론에 대한 부분들 이야기하면서 국가만이 사회 질서를 수립하고 유지 역할을 할 수 있으며 국가는 주권을 갖고 있을 때 성립할 수 있다라는 부분을 이야기했었습니다. 그리고 주권에 대한 정당한 통치를 주장하면서 주권은 국가를 존재하게 하는 핵심이며 여기에는 국가의 법 체계를 명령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주권은 국가 안에 존재하는 권력의 표상이며 유일 주권이 군주에 의해 구현될 때 국가 질서가 자리 잡으며, 자리 잡으며 여기에 잘 부합되는 통치체제를 군주정이라는 이야기. 그러니까 그 상황에서 가장 현명한 방법이다, 그 적절한 방법이다 라고 이제 제시를 했고, 국가는 어, 국가의 목표는 행복이고 정의다 라는 이야기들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토마스 홉스 계약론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국가 성립을 이야기했고, 어, 그리고 사회계약론 이후에 쭉 있으며, 그리고 막스 베버 폭력 구조로서의 국가를 이야기하면서 국가를 합법적 폭력을 독점하도록 주장하는 독립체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도 그 내용에 있어서는 이게 폭력이라는 부분으로까지는 이야기하기 힘들겠지만 국가가 가지는 어, 공권력의 역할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국가가 폭력을 독점함으로써 사회질서의 안정을 유지할 수 있다. 좀 더 나아가서 칼 마르크스 같은 경우는 계급 국가론을 이야기하고 했었습니다. 역사 발전을 계급투쟁의 과정으로, 그리고 철학적 사유를 변증법적으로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변증법적 유물론까지 확장되는 고민들을 했습니다. 이어서 헤겔, 네, 이제 관념적 변증법론에서는 개인, 시민사회, 국가의 순으로 어, 진행을 했다라는 이야기들을 어, 했었고요. 그리고 영화 두 개의 문에 대한 이야기들도 잠시 어, 전달해 드렸습니다. 독립영화로는 어, 그러니까 많은 관객들이 모여서 보게 되었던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면서 왜 그랬을까? 그리고 국가는 왜 그런 부분에 있어서 어, 국민을 지키지 못했을까에 대한 이야기들도 조금 했었습니다. 그리고 자본주의 국가, 자본주의와 근대 국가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어, 절대 왕정 국가와 중상주의에 대한 부분의 문제점 이런 것들 하면서 봉건제가 절대주의 국가로 바뀌게 된 현상에 대한 것들을 하면서 이유들도 설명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뭐 군주 주권론, 뭐 국민 주권론으로 이제 전환되는 이야기, 거래를 위한 계약을 안전하게 체결할 수 있도록 보장하는 국가가 보증의 역할들을 하게 되는, 이렇게 책임에 대한 부분을 지, 그, 어, 개인과 개인, 뭐 개인과 국가 간의 역, 어, 계약을 그러니까 책임지고 그 부분에 이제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것들을 이야기했고요. 그리고 재산권에 대한 이야기들까지 했었습니다. 사회보장의 제도화되는 복지국가에 대한 이야기들도 했고요. 봉건제의 붕괴와 새로운 사회관계들이 나타나면서 인클로저 운동이 나타났고, 여기에 말하는 인클로저 운동 같은 경우는 십오 세기 중엽에 유럽에서, 특히 영국에서 영주나 지주가 목축업이나 장, 뭐 집약농업을 운영하기 위해서 공동경작권을 있던 이런 것들에 대한 이야기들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습니다. 뭐 그런 이런 게 있다. 그리고 요새 이제 어, 챗지피티나 에이아이가 잘 알려줍니다. 어, 이런 것들 이제 단어를 그냥 검색해도 알려주는데, 그런 부분에서 조금 어, 뭐 국가의 역할, 국가의 기능, 국가의 변천 이런 것들로 이제 검색을 해보면 이런 내용들을 이해할 수 있고요. 그리고 대, 대량 생산이 가능한 산업혁명이 일어나면서 거기에 대한 부분, 그리고 어, 그때 당시까지 있었던 아동노동에 대한 문제점 이런 것들까지 있었고요. 그래서 비스마르크 독일에 대한 사회보장이 제대로 된 역할들을 하게 만드는 이런 것까지 있고요. 그래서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복지국가의 내용들을 조금씩 조금씩 짚어 나가기 시작을 했었고, 그 안에 어, 국가적 사회정책 안에서 노동보호정책, 노동정책, 기업지원, 주택가족, 교육정책, 소득 재분배 정책, 아동 청소년, 노인, 여성정책, 생활보호정책 등을 포함하는 것들이 어, 복지국가의 태-, 예, 핵심이다라는 이야기들도 했고, 그리고 경제성장은 사회정책의 경제적 토대를 보장하고 확장시키게 되고, 이게 뭐 보면 사회정의의 실현이 국가의 역할 속에 있다라는 부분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사회정책의 필요성과 가능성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문제 해결의 긴급성, 그리고 문제 해결 능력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정치적 책임과 수행자의 문제 해결 준비 역량은 어떻게 되는지 요거를 조금 어, 짚어보기도 했습니다. 사회적 가치 체계와 정치 체계는 동시에 문제 해결의 긴급성과 문제 해결 준비에 영향을 주는 일 차 결정 요인이며, 경제력과 자원, 자연 자원은 문제 해결 준비와 문제 해결 능력에 영향을 주는 일 차적인 결정적 요인이다. 그리고 사회적 위험이 발생했을 때 국가의 개입이 정당화되는, 국가한테 역할을 주는, 지금도 이제, 어, 이제 새로운 대통령이 나오면서 국가 역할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언론상에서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노동 현장에서 노동자가 사망했을 때, 어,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책임을 지게 하는 이런 것들도 어, 더 많이 어, 뭐 지금 이제 그런 잊을만 하면 그런 사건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그거에 뭐 책임을 지는, 그럼 누가 기업을 하겠냐라고 이야기하지만 그거에 대한 부분에서 어, 사고가 발생하지 않게 만드는, 법으로서 보다는 그 역할들을 하게 만드는 강제성들이 조금 필요하게 된다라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리고 노동자들이 그러니까 정치적인 힘을 가지면서 가지는 부분들을 또 이야기를 쭉 했었고, 어, 가치의 차이 이런 것들도 이야기했으며, 국가의 개입, 적극적인 개입, 그리고 이게 어, 큰 정부, 작은 정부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어, 국가의 역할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보장제도, 우리나라 헌법 제십 조에 보면 모든 국민은 행복을 추구할 권리가 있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국가의 책임을 어, 헌법에 담고 있다. 그리고 사회보장제도로서 이것을 권리화하고 있다는 부분들. 그리고 어, 지금 이제 전국적으로 많이 일어나는 것 중에 하나가 싱크홀 문제가 있잖아요. 이것도 이제 어, 국가적인 재, 재, 재앙 뭐 이런 것들로 해서 재난이라고 해서 그것을 이제 국가가 책임지는 이런 것들을 고민을 하고 있다. 그리고 점점 복지국가가 확대되다가 어, 경제적인 뭐 문제 뭐 이런 것들 때문에 뭐 축소되기도 했고, 그것을 부분에서 조금 더 나아가는, 그리고 어, 최근 뭐 유럽의 선진 뭐 복지국가라고 이야기하는 나라에서 보면 기본소득에 대한 이야기, 우리나라도 지금 이제 어, 그런 논의들이 이제 시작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어, 앞으로의 우리 사회에서 어떤 역할을 가지게 되냐, 뭐 찬성하시는 분도 있고 반대하시는 분도 있는데, 문제는 그게 가지는 역할에 대한 부분이 조금 다를 수 있다라는 부분이 있는 거죠. 그래서 국가에 대한 이야기들을 쭉 했습니다. 뭐 책에 있는 내용들이고, 뭐 책에 있는 내용이 아니더라도 국가에 대한 부분을 치면 어, 이것들이고, 칼 폴라니에 대한 이야기들도 어, 했었고, 어, 그래서 어, 그러니까 칼 폴라니가 그렇게 주목받지 못했다가 최근 들어서 그런 내용들이 어, 그러니까 그, 그 내용이 어, 현재 사회에 조금 맞아가면서 좀 구체적으로 이런 것들이 이제 이야기되기 시작했다라는 부분이고요. 어, 많은 것들을 했네요. 어, 정부의 실패에 대한 이야기들도 했고, 복지 모, 모, 국가의 모델에 대해서 독일과 스웨덴에 대한 이런 내용들을 비교했던 그런 기억이 나실 겁니다. 그래서 뭐 이게 낫다 저게 낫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독, 그러니까 독일이 가지는 의미 그리고 스웨덴이 가지는 의미가 다를 수 있다라는 부분, 그리고 그것을 가져왔을 때 어떤 게 더 우리한테 맞을 수 있는지가 더, 그리고 어, 국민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그거에 대한 소통과 뭐 토론 이런 걸 통해서 우리 사회에 맞는 것들을 해 나가야 된다라는 부분까지 지난 시간에 했었습니다. 오늘은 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 국가에 대한 부분을 했다면 시장에 대한, 그러니까 국가에 대한 문제도 있지만 시장이 가지는 힘이 특히 이제 자본주의 사회라고 하는, 지금 이제 모든 국가 체계 안에 있는 경제제도에 있는 것들을 뛰어넘는, 그러니까 성, 뭐 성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자본주의에 가지는 부분에 있어서 시장은 그럼 과연 문제가 없을까? 그럼 이 시장에 대한 이야기들을 한번 어, 들어가 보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시장을 제대로 알아야 여러분이 이제 고민하고 있는 사회적 경제에 대한 이야기들을 그러니까 좀 더 깊게 들어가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는 시장의 정의와 기본 요소에 대해서 이야, 이해를 하는 시간을 가져볼 거고요. 역사 속에서 시장의 변화에 대한 사례도 한번 짚어보는 것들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이제 뜬금없이 한번 제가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최근에 여러분이 물품을 구입한 장소가 어디인가요? 뭐 그냥 이거는 그냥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 가장 떠오르는 게 쿠팡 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온라인 쇼핑몰을 가장 많이 떠오른, 연령대에 따라서 이것도 다를 수 있습니다. 전통시장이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도 계시고 마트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왜 그곳에서 물건을 구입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제일 편하기 때문에, 선호하는 이유는 편하기 때문에, 그리고 뭐 경제적인 이유로 아낄 수 있으니까, 아니면 신속하게 오니까, 뭐 다양한 이유들을 말씀해 주실 겁니다. 그러면 그 물품만 구입, 어, 무엇이 있는지, 그러니까 시장에서도 구입할 수도 있고 마트에서도 할 수 있고 온라인 쇼핑몰, 최근, 최근 같은 경우에는 편의점에서 많이 하는 경우, 저 같은 경우에 좀 편의점을 이용을 많이 합니다. 왜? 그러니까 일 인 가구이다 보니까 뭐 많이 사야 될 부분보다는 빨리 해결할 수 있는 부분들이, 그리고 작은 소량으로 그러니까 판매하는 이런 것들이 더, 어, 저한테 그 맞는 거죠. 그러니까 많이 사서 버리느니 작게 사서 다 소비하는, 조금 비싸더라도 이런 부분. 그러니까 각자의 가치가 결합된 구입이 많을 수 있답니다. 그 여러분들이 이제 아무 생각 없이 구입하시는 분은 없지 않아요? 이런 것들 한번까지 생각해, 그러니까 시장이 가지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시장이란 뭘까요? 시장이란 재화와 서비스가 교환되는 사회적 장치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그리고 가격 메커니즘에 의해서 수요와 공급이 만나는 공간이다라고 이야기했고, 화면에 보면 그러니까 전통시장, 유기, 뭐 이게 난전인가요? 유기전인가요? 그건 잘 모르겠는데 그걸 표현했던 그림인 것 같고, 전통시장의 그림, 그리고 어, 여기는 이제 어, 최근에 많이 나오는 어, 포항의 죽도시장. 저도 갔을 때 시장의 규모를 보고 와, 너무 크다 라는 생각을 했었던, 다 보지도 못했어요, 갔었을 때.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럼 시장은 왜 탄생했을까라는 부분, 어, 상품과 교환에 대한 부분에서 시장이 만들어졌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사람들은 살아가는 데 필요한 많은 것들을 연결하고 있습니다. 입는 것, 먹는 것 등 생활 필수품과 일을 하는 데 사용되는 다양한 도구들, 이 모든 것들을 누군가가 만들어서 어, 그것을 구입해서 어, 사용하게 되는 부분이 생깁니다. 옛날에는 어떻게 했을까요? 직접 만들어서 자급자족했던 부분들이 있었죠. 그런 시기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모든 행위는 다른 사람들을 위해 재화나 서비스를 생산하는 활동으로 어, 성장하게 됩니다. 왜 자신이 필요한 소모품을 다른 사람들이 생산하는 것일까라고 생각을 해본 적 있으신가요? 뭐 그냥 혼자 살면 되지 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는데요. 그러면 가능할까요, 그것이? 옛날에는 없었기 때문에 그 만족하는 부분을 낮추는 부분에 있어서 직접 짚신도 만들어서 신고, 옷도 만들어 입고, 농사도 지어서 그것을 가지고 먹고 이렇게 했는데, 그렇게 해보니까 단순한 부분밖에 안 되는 거죠. 그렇게 되다 보니까 그 욕시, 욕구가 다양해지다 보니까 생선도 먹고 싶고 하니까 생선하고 내가 가진 쌀하고 교환도 하고 이런 것들이 어, 확장되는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는 물질적 충족을 채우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들의 도움에 의지하지 않으면서 살아갈 수 없다라는 부분들을 뼈저리게 느끼게 된 거죠. 그러니까 자신과 가족의 생활을 유지하며 적어도 물질적인 행복을 위해서 자신이 원하는 것을 스스로 만들지 않지만 언제든지 소비할 수 있는 사회가 되어 있다는 거죠. 이는 뭐 경제 시스템이라고 말하는 시장에서 이것을 찾고 있습니다. 경제 시스템은 한 사회가 가지고 있는 자원을 어떻게 배분하고 소유하는지에 대한 방식을 이끄는 말이기도 합니다. 경제 시스템에는 크게 네 가지 정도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어, 그러니까 첫 번째는 뭐 시장, 국, 대부분이 국가가 하고 있는 시장 자본주의. 그러니까 지금 최근에는 그것에 이제 맡기고 있는데, 뭐 최근에 이제 뭐 이것을 역행하는 사람들도 <laughs> 나타나기도 하죠. 그래서 이때까지 잘 이끌어왔던 시장 질서를 한순간에 바꾸면서 우리나라를 지금 어렵게 만들기도 하고 있고, 어, 경제 논리는 전혀 이야기가 되지 않지만, 어, 그러니까 억지스러운 이야기를 하면서 지금 우리 대통령을 좀 힘들게 하는 사회도 있죠. 그래서 어, 자원은 시장에 의해 배분되고 개인이 소유하는 시장 자본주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어, 그러니까 국가계획사회주의라고 이야기하는, 그러니까 옛날 구소련이 그리고 그 주변에 있던 동유럽 국가에 있는 사회주의 국가들이 표현하고 있는, 국가가 모든 자원을 소유하고 정부가 배분하는 형식으로 하는 두 번째가 있고요. 세 번째는 어, 국가가 대부분의 자원을 소유하지만 시장 메커니즘을 어, 을 통해서 자원을 배분하는 시장 사회주의. 여기는 중국이 여기에 포함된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인이 자원을 어, 소유하지만 대부분의 자원은 국가에 의해서 배분되는 북유럽 사회주의 국가들이 어, 있는 뭐 중앙계획 자본주의. 그러니까 이 크게 네 가지 시장 자본주의, 중앙계획 자본주의, 시장 사회주의, 국가계획 사회주의. 이 부분은 자원의 배분을 누가 하느냐, 자연의 소유를 누가 하느냐에 따라서 나누는 부분이 작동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러면 시장은 합리적인가 라는 부분이고 자율적인가에 대한 이야기들을 이제 하게 될 건데요. 원시사회에서 자급자족을 통해 원하는 것을 얻었던 것들을 저희들은 배웠죠. 어, 지금은 희망하는 상품을 다른 사람들과 교환을 통해 거래를 하게 되고 그것을 얻게 되는. 그러니까 어, 여러분이 안동에 여행을 가면 뭘 드시나요? 어, 안동에 왜 간고등어가 유명할까요? 지금은 아니지만 그 이게 전통이라는 부분에 있어서 안동은 내륙 깊숙한 데 있다 보니까 생선이 어, 보관하는 데 어려움을 가지고 있었고 그 속을 이제 염장이라고 하는 소금으로 간을 하는 부분이 어, 을 통해서 어, 생선을 먹게 되었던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어, 그러니까 희소적인 부분들을 해결해 나가는. 그래서 자본주의 경제에서 시장은 경제 행위가 일어나는 물리적 장소라기보다는 상품을 거래하는 사람들의 집단들이 모여 있는 것을 어, 우리는 하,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류 경제학에서 경제는 개별 시장의 집합체로 보고 그 속에는 금융시장, 자본시장, 노동시장, 상품시장 등 다양한 시장으로 구분할 수가 있었습니다. 시장에서 재화가 거래되는 방식은 수요와 공급이라는 원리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거래를 위한 수요와 공급이 일정 수준에서 일치할 때 그 재화에 대한 가격이 결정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구매자와 판매자가 서로 다른 가격으로 거래를 하고자 한다면 혼란이 발생하겠죠. 그러니까 덤핑이, 그러니까 수요자가, 그러니까 수요자가 많은데도 가격을 다운시킨다. 여러분이 보잖아요. 그러니까 마트에서 어, 그러니까 좀 괜찮은 물품을 할인했을 때 일어나는 일들. 어, 여러분들은 뭐 안 해보셨나요? <laughs> 뭐 이런 것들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겠다라는 부분이고요. 그러나 현대 경제학에서는 시장에 거래하는 소비자와 판매자의 관계는 질서와 안정을 이루는 즉 공급과 수요의 일치를 통해서 가능하다고 보는 균형을 이제 찾고자 하는 거죠. 가격이 균형을 이루게 되면 공급 곡선과 수요 곡선이 움직이기 전까지 시장이 일정하게 가격과 수량을 유지할 수 있는 거죠. 예를 들어 이런 거죠. 파, 뭐 파동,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양파가 아니면 김, 배추. 여러분이 우리가 많이 먹었던 김치를 담기 위해서 하는 배추가 어, 그러니까 기후 날씨로 인해서 공급이 줄어들었을 때, 저도 그런 기억을 가지고 있는데요. 대학교 다닐 때, 어, 그러니까 학교에서 김치가 안 나왔어요. 그때 너무 비싸서 그런 것도 있었고, 그, 그 대신에 나왔던 게 양배추를 그 김치로 담궈서 주었, 줬었던 너무나 싫었던 기억들이 있는 거죠. 여러분들도 그런 기억들이 아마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십구 세기 고전학파의 고민거리 중에 하나가 였던 공급이 수요를 결정하는 세이 법칙이 현재도 어, 중요하게 차고 있다라는 부분. 세이 법칙은 십구 세기 초 프랑스 경제학자 세이가 내세운 이론으로서 어, 경제가 불균형 상황에 빠지더라도 이는 일시적인 현상이며 장기적으로 수요가 공급에 맞춰 자율적으로 조정되기 때문에 경제는 늘 균형을 유지할 수 있다고 주장을 했고, 천구백삼십 년대 대공황이 미쳤을 때 공급 상품이 판매되지 않고 공장이 문을 닫고 대량 실업이 발생하자 세이 법칙은 많은 비판을 받기도 했었습니다.